이제 나와 티비에 넷플릭 없지만 모두 나를 시기해. 카메라 플래시 눈이 너무 침침해. 이 flow가 질릴 때 난 승리를 거머쥐어 like a baby yeah. 지금껏 나는 나에게 벌어진 일 때문에 힘들었지. 이제와 생각해보니 그건 모두 나를 향한 시기.
실제였지.
엄마, 누나, 나를 믿어준 사람들이 있기에 병차 으쌰 다시 힘내서 달려갈 수 있네. 사랑이란 꼬리표를 던져 이제 세상에 목소리가 퍼져 점점 내 어깨로 돈을 벌어. 이제는 아리아나 그란데야 쏙쏙. 조용히 말했지. 천경방주 네 효과있지. 그래서 내가 여마있지. 보여주고 증명하는 게 컵밥이지. 내일은 내일에게. 내일은 내일에게. 내일은 내일에게. 내일은 내일에게. 오케이, 내일은 내일에게. 내일은 내일에게. 내일은 내일에게. 내일은 내일에게. 어, 생일 축하해.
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? 네. <laughs> 저희도 여러분 재밌게 봤습니다. <laughs> 여러분 자 재밌게 보셨으면 다들 에스엔에스 가지고 계시죠? 페이스북, 인스타, 싸이월드 등등. 자 거기다가 샵 내일은 내일에게, 샵 초록시어터, 샵 이상한 씨 차은우 닮았다 등등 많은 태그 달아주시면 저희가 쫓아가서 좋아요와 댓글 달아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후기 좀 부탁드려요. 자 그리고 자 후기 남기려면 뭐가 필요하겠어요? 그쵸, 지금부터 포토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 카메라를 모두 꺼내셔서 저희를 마구마구 찍어주세요. 자, 스노우로 부탁드릴게요. 자, 스노우. 저기 하는 척이라도 해주고. 아, 아. 에, 잘생기게 나오게 찍어주세요.
잘생겼다.
고맙습니다. 네. <laughs> 자, 여러분 그리고 방금 제가 찍은 연두의 생일 파티 사진은요, 저희가 네이버에다가 뭐라고요?
파랑백과.
예, 파랑백과를 검색하시면 거기서 다운받으실 수 있으니까 많은 관심 좀 부탁드려요. 자, 여러분 뭐 즐거운 시간 되셨나요? 네. 저희도 여러분 덕분에 너무 즐거운 시간 됐습니다. 자, 가시는 길 행복하게 가시고요. 내일은 내일에게 외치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내일은 내일에게!